안녕하세요. 출근 한번 해볼까? 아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출근 방송에 와주셔서, 아이고. 자, 이제 출발해 보자고. 자, 오늘 하루도 한번 재미나게 한번, 오늘 하루는 좀 어떨런가 모르겠네. 아, 지하 주차장에서 시동을 걸고 있어.
장승현님이 희안용.
안녕. 안녕 누나, 일찍이네. <laughs> 역시 우리 누나밖에 없어. <laughs> 나 이제 주차장에서 나와서 출발하는 거야. 음. 누나 이제 피곤하겠어. 늦게까지 일하고 그러면은. 아이, 멍멍이 하루구나, 하루. 안녕. <laughs> 안녕. <laughs> 멍멍이. 아, 제가 누구야. 다음 주까지 바빠. 아우, 사장 돈 떼거지로 버는구만. 늦게까지 일하면 뭐 더 챙겨주나? 음,
장승현님이 밥은.
밥은 먹는 거지. 나 말이지. 밥은 먹고 다니지. 요새 아침밥 안 먹는 사람이 어딨어? 어, 나 아침밥 먹고 다니는 사람이야. 전에는 아침밥을 안 먹었지. <laughs> 이거 뭐 한 번, 한두 번 먹게 되니까 먹게 되더라고 또.
자, 여기를 빨리 건너가야 돼. 말 시키지 마. 우, 신호 딱 걸렸어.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출근했어요, 다들? 출근하셨나요? 저는 이제 출근하고 있어요. 어, 요 버스, 마을버스, 어린이 버스. 오늘은 그래도 해가 좀 쨍쨍이 떴네. 어제는 좀 흐렸더니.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와, 애들 그림 그려서 그냥 널어놨구만. 요새 애들 그림 엄청 잘 그리대. 이렇게 보니까 홈플러스와 같은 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애들 그림 그린 거 전시해 놓은 거 있거든. 와, 진짜 잘 그려. 우리 때 뭐 그림, 아, 그냥 내가 뭐 그림을 잘 못 그렸지만, 와, 진짜 뭐 화가야 화가 다들. 내 선생님 한번 코칭을 해주나 어쩌나 몰라도 진짜 잘 그려. 어허. 자, 갑시다. 요즘은 늦게까지 하면은 오자말자 좀 정리하고 그러면은 바로 골아 떨어지겠는데? 피곤해가지고. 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복 많이 받으시고.
승현님이 잠이 안 와.
아, 너무 피곤해서 잠이 안 오나? 아니, 그래도 그렇게 늦게까지 하고 그러면은 불면증은 아니겠지, 설마. <laughs> 갑자기 안 하던 일을 해서 피곤해서 그런가?
그래도 나는 열한 시 거의 열두 시까지는 있는데 잠 안 자고. 뭐 집에 오면 아홉 시 반 뭐 요렇게 되면은, 어이구, 오늘은 신호가 다 그냥 모가지에 걸리네. 오늘 되면 샤워하고 뭐 하다 보면 열한 시 되면은 또리 산책 한번 시키고 오줌 싸라고 걔들 늙어가지고 이제 많이는 못 참는 것 같아. 이제 열한 시쯤에 이제 원래 이제 네 시나 뭐 이렇게 마누라가 이제 또리 산책 시키잖아. 이렇게 오줌 싸고 뭐 하라고. 그리고 오면은 그래도 뭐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 열한 시쯤에 나가면은 오줌 많이 싸더라고. 막 참았는지 어쨌는지. 다리를 들고 싸다가 점점 힘들면은 다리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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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면서 싸. 그러다가 다리를 <laughs> 땅바닥에다 내려놓고 싸는 거야. 전에는 막 하루 뭐 이렇게 원래 대형개들은 조금 더 이렇게 오줌, 오줌 같은 걸 많이 싸- 하루 정도는 참는다 그랬는데 그렇게 이제 못 참는 것 같아요. 나이가 먹어서. 어휴. 아, 이- 내 금요일 날은 또 공사한다고 했으니까 가다가 잘 보고 있다가 금요일 날은 글로 지나. 뭔 공사를 하는데 밤에 바닥에 좀 깨끗이 공, 고칠래나? 오늘은 신호를 계속 걸리네. 어휴, 화요일, 내일 수요일, 월요일만 지나면은 그냥 일주일 금방 가네. 누나는 저기는 못 가겠네. 선산에는 못 가겠어.
장승현님이 밤에 사람이 많이 안 와서.
아, 그럼 밤에 잠깐 들렀다 가는구나.
장승현님이 추석 때 남자들만 가.
아, 그래? 음. 그럼 뭐 싸가지고 가. 거기서 뭐 뭘 해야 될 거 아니야. 음식 같은 거. 그거는 좋네. 남자들만 가는 거는. 이번 주도 좀 한가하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한가한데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네. 이번 주 한, 한가하면은 또 금요일날 밤에 가자고 그랬는데. 어? 버스가 여기 나보다 더 먼저 왔는데 내 뒤에 있네. 마을 버스가. 아주 구름은 많다. 구름은 많어. 흐린 것처럼 구름은 많은데 높네, 구름이. 전에는 보면은 막 눈앞에까지 구름이 내려앉아 있더니. 가을은 가을인가 봐. 하늘이 높아. 그새 그 비 한번 오더니 그냥 엄청 추워졌지. 어, 구름 봐. 구름 진짜 이쁘다. 근데 아침부터 양산을 쓰고 다니는 사람이 있네. 하긴 뭐 햇빛 나면은 다 양산이 원래 쓰는 거지만 그래도 아침에 쓰는 사람은 그렇게 드문데. 음, 쑥대. 아, 금요일 이십 시부터, 금요일 이십 시부터, 금요일 날은 일로 출근하면 안 되는구만. 퇴근을. 어디 뭐 여기 좀 뭐 아스팔트 좀 바를래나? 어, 여기 풀이나 좀 베지. 아유. 금요일부터 십칠 일 토요일 날, 아, 금요일 날은 그럼 일로 퇴근하면 안 된다 이거구만. 알았어. 아, 보기 좋은 데다 좀 붙여놓지. 무슨 공사를 한다는 거야? 아, 여기서 만나네. 여기서 만나네. 여기서 만나네. 이 차를 여기서 만나네. 동탄 어학원. 음, 뭐 해봤자 그렇게 큰 것도 아니구만.
자동문.
딸기티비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Say hi. 반갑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뭐야? 근데 오시는 분들이 다 영어를 잘하시네. 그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양보해줘서.
딸기티비님이 hi.
네, hi. 딸기티비님은 한국 사람 아닌가요? <laughs> 영어를 되게 잘하시나 봐요. 부럽네요. 어떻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실래요? 누나 출근해 얼른. 이따 봐. 딸기티비님은 여자분이신가요? 남자분이신가요?
장승현님이 수고해.
음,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지내. 행복한 하루 돼.
딸기티비님이 여자요.
아, 그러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제 구독자가 갑자기 세 명이 늘었더라고요. 많지는 않지만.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기분이. <coughs> 저도 한번 놀러 갈게요. 일 끝나고.
딸기티비님이 눌러줬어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내가 이따 일 끝나고 아홉 시에 일 끝나는데 그때 이제 집에 가서 한번 방문해서 저도 한번 눌러드릴게요. <laughs> 요새 카메라가 진짜 곳곳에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다 되긴 되더라고. 저것도 비싸다 그러던데. 출근길에 가다 보면은 있는 줄 뻔히 알면서 멍 때리고 갈 때가 있어요. 아차하게. 그러면 날라오는 거예요, 집으로. 아, 속상해. 아, 오늘 왜 신호가 자꾸 사람을 잡지? <coughs>
딸기티비님이 view 좋다.
아, 그러세요? 시골이에요. 시골인데 반시골. 도시도 아니고 시골도 아니고. 그래요? 뭐 잠깐 나가면 다 이게 뭐 논이고 밭이고 그래요. 여기 어딘지 하면 깜짝 놀랄걸요? 옛날에 그 말 많았던 데인데 여기가.
딸기티비님이 도시 같아요.
아, 화성이에요, 화성. 살인의 추억 알잖아요. 그거 알죠? 그 동네예요. 근데 요새는 이제 많이 발전돼가지고 그런 건 없는데 옛날에 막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죠? 어제도 우연찮게 유튜브 보는데 그거 나오던데, 화성 연쇄살인사건 범인 잡았다 해가지고 그 사람 뭐, 뭐 깜빵에 있다 그러던데. 거기에 저희도 여기 이사 왔을 때 모르고, 모르고 왔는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뭐 지금 뭐 다 뭐 도시화가 돼가지고 그때는 뭐 논바닥이고 뭐 그랬으니까 저도 그런지 모르고 이사를 왔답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한번, 한 번은 좀 멈칫했을 건데 딱 오는데 저도 아, view가 좋더라고요. 이게 와, 시골스러운데 도시가 보이는 거야. 딱 이렇게 고가를 넘으니까 딱 시골 시골. 그때 뭐 한 십 년 넘었으니까요. 딱 오는데 시골인데 시골인데 이제 양쪽에 이제 논밭이 있고 있는데 좀 들었으니까 고가 너머에서 도시가 싹 나타나는 거예요. 우와, 그래서 우와 그랬죠. 출근 다 했네요. 출근길은 짧네. 보통 삼십 분 걸렸는데 요새 차들이 없나 봐요. 그래서 한 이십 분, 출근길 이십 분 같이 해요로 바꿔야겠어요. 한 삼십 분 걸렸었는데 이상하게 일들이 진짜 없긴 없나 봐요. 그냥 그때그때. 안녕 멍멍이, 멍멍아 안녕, 잘가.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항상 좋은 일만 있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전 출근 다 했어요. 이제 오늘 하루도 열심히 빡세게 농땡이를 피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딸기티비님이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